안녕하세요. 오늘의 사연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건강과 행복이 찾아옵니다. 그날도 아침 9시 정확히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며느리 유나였습니다. 늘 그렇듯 목소리는 상냥한 척했지만 말투는 단호했습니다. 어머니, 저희 이번 달 카드값이 좀 많이 나와서요. 애 학원비랑 이것저것 합치니까 한 150만 원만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처음엔 미안해하던 아이였습니다. 결혼하고 얼마 안 되었을 땐 혹시 힘들까봐 하는 마음으로 먼저 챙겨주기도 했죠. 생활비, 명절 용돈, 출산 준비금. 딸처럼 생각했기에 아깝다는 생각은 안 했습니다. 하지만 그날부터였습니다. 요청은 당연한 것이 되었고 감사는 점점 사라졌습니다. 아들은 늘 바쁘다며 묵묵히 있고 유나는 점점 더 노골적으로 요구했죠. 요즘은 시가가 집도 해주고 생활비도 도와주는 시대라며 우리 세대를 은근히 무시하는 말도 곁들였습니다. 남편 만석 씨는 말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저 묵묵히 일어나 가게 문을 열고 신문을 보며 하루를 버텼습니다. 저는 속으로만 사겼죠. 그래, 자식 도우려고 사는 거지. 그깟 돈 몇 푼 우리가 쓰면 뭐 하겠어. 그러다 손자 생일잔치 날이었습니다. 오랜만에 양가 식구들이 모인 자리에서 유나가 아무렇지도 않게 말했습니다. 우리 남편이 벌이가 시원찮으니 시댁에서 집을 사줘야죠. 요즘은 그게 기본 아닌가요? 순간 젓가락질하던 손이 멈췄고 사람들 웃음소리가 뚝 끊겼습니다. 제 얼굴이 화끈거렸고 남편은 조용히 자리에서 일어나 거실로 나가버렸습니다. 그날 밤 우리는 처음으로 말없이 잠들지 못했습니다. 여보, 우리 너무 바보처럼 사는 거 아니었을까요? 순애야, 애들은 다 저렇게 사는 줄 아는 거겠지. 그 말이 그렇게 아프게 들릴 줄 몰랐습니다. 며칠 뒤 저는 우연히 유나가 친구에게 통화하는 걸 들었습니다. 우리 시부모님? 그냥 ATM이라 생각해. 진짜 집은 안 사줄 것 같긴 한데 생활비는 꼬박꼬박 나오니까 뭐. 그 순간 가슴이 무너졌습니다. 내가 믿었던 가족, 내가 며느리라 불렀던 아이가 이렇게까지 날 무시하고 있었구나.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이 아이랑 가족이라는 이름을 끊어내야 하나. 며느리 유나는 예고 없이 불쑥 찾아왔다. 현관문이 열리고 익숙한 힐소리와 함께 그녀가 들어섰다. 한 손엔 커피를, 다른 한 손엔 명품 브랜드 로고가 선명한 쇼핑백이 들려 있었다. 나는 웃으며 인사를 건넸지만 돌아오는 말은 없었다. 유나는 거실에 털썩 앉더니 내가 갓 내린 보리차 대신 자기 커피를 들고 한 모금 마셨다. 그 눈빛엔 늘 그랬듯 계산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는 입을 열었다. 요즘도 그 가게 나가시죠? 그냥 좀 쉬시지, 연세도 있으신데요. 나는 웃으며 말했다.
가게 나가는 게 하루의 낙이야. 하지만 마음속에선 서늘한 바람이 불었다. 그 아이는 날 걱정해서 그런 말을 한 게 아니었다. 그건 더는 도움받기 어려운 부모는 쉬거나 사라지라는 겉으로는 공손한 듯하지만 본질은 차가운 경고장이었다. 남편은 늘 그렇듯 신문만 넘겼다. 하지만 나는 그날따라 속이 부글부글 끓었다. 유나는 말을 이었다. 저희가 이렇게 힘들게 사는 건 솔직히 좀 억울해요. 아버님은 젊을 때 뭐 하셨어요? 집 한 채도 없으시잖아요. 가슴이 덜컥 내려앉았다. 남편은 평생 가족을 위해 살았고 나는 살림을 아끼느라 내 옷 한 벌도 몇 년째 사지 않았다. 그런데 그런 우리에게 능력이 없었다는 말이 그렇게 쉽게 나오다니. 나는 괜찮은 척 보리차를 따라 건넸지만 유나는 받지 않았다. 대신 날 내려다보듯 말했다. 애 어린이집 월급 날마다 원장님 눈치 보는데요. 그런 상황에서 애까지 하나 더 낳아야 할지 말아야 할지도 고민이에요. 근데 부모님도 집은 못 사주시고 생활비도 매번 적으니 제가 뭘 믿고 아이를 낳겠어요. 그 순간 나는 내 귀를 의심했다. 아들의 벌이가 부족한 게 우리의 책임이며 아이 계획까지 우리가 결정해야 하는 것처럼 말하는 이 며느리는 도대체 어떤 가정에서 어떤 교육을 받았길래 이렇게까지 뻔뻔할 수 있을까 싶었다. 나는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 그저 멍하니 그녀의 얼굴을 바라봤다. 그 눈빛은 무례를 넘어서 아예 사람을 사람으로 보지 않는 싸늘함이 있었다. 그날 밤 남편이 먼저 입을 열었다. 순애야, 우리 이제 그만하자. 나는 아무 대답도 못했다. 그 말 한마디에 그동안 참아온 모든 시간이 무너져 내렸기 때문이다. 다음 날 아들에게 전화를 걸었다. 진우야, 우리 더는 생활비 못 주겠다. 그리고 너 유나랑 이혼해라. 내 목소리는 떨렸고 눈물이 나올 것 같았지만 꾹 참았다. 이젠 이 집의 어른으로서 결정을 내려야 할 때였다. 아들에게 이혼을 언급한 다음 날부터 진우는 연락이 없었다. 그 아이 성격을 안다. 겁이 많고 갈등을 피하려 드는 아이였다. 그래도 하루쯤은 생각하겠지 했지만 이틀, 사흘이 지나도록 아무 말이 없었다. 그날 밤 남편과 둘이 식탁에 마주 앉았다. 된장국은 끓었지만 젓가락은 움직이지 않았다. 진우는 우리에게 연락할 만큼의 용기도 없고 유나를 감당할 힘도 없는 아이라는 걸 나는 늦게서야 인정하게 됐다. 그러던 토요일 오후 인터폰이 울렸다. 모니터를 보니 유나였다.
그 아이는 도도한 얼굴로 문 앞에 서 있었다. 마치 우리가 불러들인 손님인 것처럼 당당하게 들어왔다. 아버님 계시죠? 어머니, 이야기 좀 하죠. 나는 차를 내주었지만 그녀는 앉지 않았다. 대신 가방에서 봉투 하나를 꺼내 식탁 위에 내려놓았다. 이혼 서류입니다. 진우 씨는 아직 머뭇거리지만 전 이미 마음 정했어요. 생활비도 끊으셨다면서요. 그렇다면 이 결혼 유지할 이유가 없죠. 나는 그 말을 들으면서도 마음이 싸늘하게 식어가는 걸 느꼈다. 그 아이는 슬퍼하지 않았다. 미안해하지도 않았다. 오히려 홀가분한 듯한 얼굴이었다. 남편이 묵묵히 앉아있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다. 그래, 네 말대로 다 정리하자. 하지만 그 전에 말해두고 싶다. 그동안 우리가 줬던 돈, 너희를 위해 뺀 적금 다 합치면 몇 천만 원이 넘는다. 우린 그거 다 돌려달란 소리 안 해. 대신 앞으로 우리 인생에 다시는 발들이지 마라. 유나는 잠시 얼굴이 굳더니 억지 미소를 지었다. 그렇게까지 하실 필요 없어요. 솔직히 저희가 부모님 덕본 게 뭐 있나요? 나는 그 말을 듣고도 놀랍지 않았다. 이미 그녀가 우리를 어떻게 보는지 알고 있었기 때문이다. 그래서 조용히 말했다. 그래, 덕본 게 없었겠지. 하지만 너 하나 보느라 우리가 얼마나 희생했는진. 그걸 넌 모를 거다. 냉장고 안을 채우기 위해 우리가 버스 대신 걸어다닌 날들, 내 아이 유치원비를 도와주기 위해 내가 미용실도 한 달에 한 번씩 미룬 날들. 그건 덕이 아니라 우리가 감당한 희생이었다. 유나는 아무 말 없이 손가방을 들고 돌아섰다. 힐소리가 바닥을 울렸고 현관문은 차갑게 닫혔다. 그 순간 남편이 긴 숨을 내쉬며 말했다. 이제 다 끝났네. 그래도 마음이 시리다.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못했다. 시리지만 후회는 없었다. 우리는 이미 줄 만큼 주었고 참을 만큼 참았기 때문이다. 며느리가 떠난 뒤 거실은 오래된 병실처럼 조용했다. 텔레비전은 꺼져 있었고 라디오 소리마저도 켜지지 않았다. 나는 멍하니 주방 창밖을 바라보았다. 봄비가 유리창을 때리며 미끄러졌다. 세상은 그렇게 아무 일도 없다는 듯 흐르고 있었지만 우리 마음엔 균열이 생긴 뒤였다. 남편은 소파에 앉아 신문을 펼쳤지만 글씨를 읽는 눈은 텅 비어 있었다. 나는 보리차를 끓이며 아무 일 없는 듯 애써 몸을 움직였다. 하지만 손끝은 무거웠고 가슴 한복판엔 깊은 구멍이 뚫린 것 같았다. 그 아이에게 우리가 그토록 만만하게 보였던 걸까? 아니면 우리가 스스로 만만해지도록 만든 걸까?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다 받아줬던 것들. 서운함도 무시도 억지 요구도 다 가족이니까 자식이니까 참아야 한다고 여겼다.
나는 결혼식 날 유나가 절을 올리던 모습을 떠올렸다. 순하고 예의 바르던 아이. 그 애가 어느새 저토록 낯설고 날 선 사람이 된 걸까? 우리 탓일까? 너무 많이 줬고 너무 적게 단호했기에 우릴 이용하는 게 익숙해진 걸까? 진우는 연락이 없었다. 그 아이 성격상 유나를 어떻게 설득하지 못하고 또 우리에게 말도 못한 채 끙끙 앓고 있을 게 분명했다. 우리는 아들의 침묵 속에서 또다시 부모로서의 무력함을 실감해야 했다. 사흘째 되는 날 우편함을 확인하던 중 택배함에 접힌 봉투 하나가 끼어 있었다. 겉면엔 낯익은 필체로 엄마 아빠 미안해요. 생각 좀 하고 싶어요. 라고 적혀 있었다. 그 짧은 문장이 내 심장을 찔렀다. 나는 현관 앞에 쪼그려 앉아 한참을 그 종이만 바라봤다. 부끄러워서 서글퍼서 그리고 그 아이가 여전히 우리 아들이라는 사실이 한편으로 안도처럼 느껴져서 눈물이 났다. 남편은 내 옆에 앉아 조용히 내 어깨를 감쌌다. 우리 너무 오래 참았지. 그 한마디에 나는 그제야 소리내 울었다. 그날 밤 나는 오랜만에 노트북을 꺼냈다. 글 하나를 쓰고 싶어졌다. 나는 오늘 가족이라는 이름을 내려놓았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은 여전히 그들을 품고 있다. 그게 부모라는 것일까? 아니면 바보 같은 사랑일까? 그렇게 우리는 가족이라는 무게에 짓눌리던 하루를 조금씩 내려놓기 시작했다. 그날은 유난히 바람이 차가운 날이었습니다. 봄이라기엔 너무 싸늘한 공기, 그 냉기에 내 마음도 따라 얼어붙는 듯 했죠. 인터폰이 울렸고 화면 속엔 익숙한 얼굴이 서 있었습니다. 유나였습니다. 단정하게 꾸민 얼굴, 말쑥한 옷차림. 하지만 그 눈빛은 예전보다 더 날카롭고 단단해 보였습니다. 현관문을 열자 그녀는 인사도 없이 말부터 꺼냈습니다. 얘기 좀 하죠. 그 말투엔 예의도 거리낌도 없었습니다. 나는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며 차를 내왔지만 그녀는 앉지도 차를 들지도 않았습니다. 대신 명품 가방에서 흰색 봉투를 꺼내 식탁 위에 내려놨죠. 이혼 서류입니다. 진우 씨는 망설이고 있지만 전 결심했어요. 이제 부모님 도움도 못 받게 됐으니 이 결혼 의미 없잖아요. 그 순간 심장이 철렁했습니다. 이 아이는 끝내 우리가 줄 수 있는 게 없다고 판단하자 가정을 버리겠다는 결론을 내린 것이었습니다. 진우가 어떤 상처를 받을지, 손자는 어떤 영향을 받을지 그런 건 중요하지 않은 사람처럼 보였습니다. 남편은 말없이 그녀를 바라보다가 조용히 입을 열었습니다. 그래, 내 말대로 정리하자. 하지만 그 전에 말하고 싶은 게 있다. 그동안 우리가 너희에게 준 돈이 얼마인지 너도 대충은 알겠지. 그걸 돌려달라는 건 아니야. 대신 우리 인생에 다시는 발을 들이지 마라.
유나의 눈빛이 살짝 흔들렸습니다. 그러나 곧 입꼬리를 올리며 이렇게 말했죠. 그렇게까지 안 하셔도 돼요. 어차피 전 부모님들 덕본 거 없으니까요. 나는 그 말을 들으면서 속이 찢어지는 듯 했지만 입가에 담담한 미소를 머금은 채 말을 이었습니다. 그래, 덕본 게 없었겠지. 하지만 내가 몰랐을 거다. 내 아이를 돌보기 위해 우리가 여름 내내 에어컨도 안 틀고 살았다는 거. 냉장고 안을 채우기 위해 내가 바자회에서 파 한 단이라도 더 싸게 사러 다녔다는 거. 너희 부부가 늦잠 자는 동안 우리가 아침 시장에 나가 줄을 섰다는 거. 그게 덕이 아니면 대체 뭘까? 유나는 말없이 입술을 꾹 다물고 힐을 신은 발로 현관문을 향해 걸어갔습니다. 발걸음은 거칠었고 문은 쾅 소리를 내며 닫혔습니다. 남편이 고개를 숙인 채 중얼거렸습니다. 진우가 이걸 다 알고 있는 걸까? 저 아이의 본 모습을. 나는 말없이 고개를 저었습니다. 진우는 알고 있을 겁니다. 다만 외면했을 뿐이겠죠. 그게 사랑이든 책임이든 이제는 더 이상 우리 몫이 아니라는 걸. 그 아이도 알아야 합니다. 며느리가 문을 나간 후 며칠간 아무 일도 없었습니다. 전화 한 통, 문자 하나 없이. 그냥 세상이 멈춘 듯 조용했죠. 그 침묵 속에서 저는 자꾸만 생각하게 됐습니다. 진우는 지금 어디서 무슨 마음일까? 유나에게 끌려다니며 또다시 타협을 하고 있진 않을까? 아니면 드디어 스스로의 인생을 돌아보는 중일까? 그 답을 듣기 전까진 어떤 말도 섣불리 꺼내기 싫었습니다. 남편도 마찬가지였는지 라디오를 켜놓고도 무언가 들리지 않는 표정으로 그저 멍하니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 주 금요일 밤 진우가 왔습니다. 현관문이 조용히 열리고 그 아이가 망설이듯 발을 들였습니다. 그 모습은 많이 달라져 있었습니다. 수척한 얼굴, 푹 꺼진 어깨, 무언가를 잃은 사람의 눈빛이었습니다. 엄마, 나 좀 앉아도 돼. 그 한마디 뒤로 아이는 거실 소파에 깊이 앉았습니다. 말이 없었습니다. 그 침묵이 더 아팠습니다. 한참을 그러다 진우가 고개를 들었습니다. 그 애는 말했습니다. 유나 나보다 훨씬 강한 사람이에요. 나는 계속 그 아이 말이 맞는 줄 알았어요. 내가 부족해서 당신들이 뭔가 더 해줘야 한다고. 근데 이제야 알았어요. 그건 강함이 아니라 무서움이었단 걸. 나는 조용히 아이의 손을 잡았습니다. 진우야, 사람을 존중하지 않는 관계는 사랑이 아니야. 부모도 부부도 마찬가지야. 진우는 고개를 떨궜습니다.
아버지, 엄마 죄송해요. 너무 늦었죠? 그 순간 남편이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장롱 깊숙이 넣어뒀던 작은 서류철을 꺼내들고 와 거실 테이블 위에 툭 내려놨습니다. 이건 우리 전 재산이다. 퇴직금, 적금, 집 팔아서 너희 도와주려고 모았던 돈들. 하지만 이젠 안 되겠다. 이건 우리 노후에 쓸 거다. 진우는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인 채 울었습니다. 나는 그 모습이 안쓰러우면서도 이 아이가 드디어 진실과 마주하고 있다는 사실에 왠지 모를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진우야, 넌 우리 아들이야. 그건 변하지 않아. 하지만 너도 알아야 해. 내 인생은 내가 책임져야 해. 그리고 이제 선택해. 그 사람과 계속 살지 아니면 스스로를 다시 살릴지. 그날 밤 진우는 말없이 일어났습니다. 나는 그의 뒷모습을 오래도록 바라봤습니다. 남편과 나는 서로 말없이 손을 잡았습니다. 오랜 세월 부모라는 이름으로 짊어졌던 무거운 짐을 조금은 내려놓은 밤이었습니다. 진우가 다녀간 후 며칠은 마음이 한결 가벼웠습니다. 무언가 풀린 듯 했어요. 마침내 아이가 스스로 눈을 뜨기 시작했다는 생각에 아직 늦지 않았다는 작은 희망이 생겼습니다. 그러던 어느 오후 이웃 아주머니가 급하게 저희 집으로 왔습니다. 순애 씨, 뉴스 봤어요? 놀란 마음에 스마트폰을 켜보니 지역 종합 뉴스에서 익숙한 장면이 흘러나오고 있었습니다. 시댁을 상대로 수천만 원의 생활비를 받고 사치와 개인 유흥에 사용한 혐의. 그 화면 속 흐릿하게 모자이크 처리된 얼굴. 목소리는 변조됐지만 나는 단번에 알 수 있었습니다. 유나였습니다. 그 아이가 친구들과 외국 여행에서 찍힌 사진들, 명품 매장 VIP 인증 사진, 그 모든 게 조목조목 뉴스 속에 나열되고 있었습니다. 숨이 멎을 것 같았습니다. 눈앞이 하얘졌습니다. 남편은 잠시 후 아무 말 없이 스마트폰을 내려놓고 천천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우리가 줬던 돈, 생활비라는 이름으로 보냈던 그 수많은 송금 내역들이 사랑의 기록이 아니라 조롱과 배신의 증거로 변해 있었습니다. 진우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 아이는 한참을 침묵하더니 힘없이 말했습니다. 엄마, 나 오늘 이혼 서류 제출했어요. 마지막에 유나가 그랬어요. 자기한테 연기상 줘야 하는 거 아니냐고. 그동안 당신들 앞에서 얼마나 잘해줬는지 자긴 그게 재능이라면서 웃더라고요. 나는 말문이 막혔습니다. 그 아이는 끝까지 가면을 쓰고 살았던 겁니다. 우릴 가족이 아니라 이용 대상으로만 여긴 채. 그날 밤 나는 장롱 깊숙한 상자를 꺼냈습니다. 손주가 어릴 적 그려준 낙서, 진우와 유나의 결혼식 사진, 함박 웃음을 짓던 우리 가족의 모습이 담긴 액자들. 그 모든 것이 이제는 추억이 아니라 경고처럼 느껴졌습니다.
이런 일이 두 번 다시는 있어선 안 된다는 슬프고 차가운 교훈이었습니다. 남편이 조용히 말했습니다. 우린 바보였던 걸까? 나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그렇게라도 끝이 나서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마침내 가면이 벗겨졌고 우리는 진짜 얼굴을 마주하게 되었으니까요. 봄이 완연해졌습니다. 창밖으로 햇살이 길게 드리워지고 마당 화단엔 이름 모를 꽃들이 피기 시작했죠. 올해 봄은 유난히 밝았습니다. 그 어느 해보다 조용하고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진우는 정식으로 이혼을 마쳤습니다. 아이 양육권은 진우가 가져갔고 손자는 주말마다 저희 집에 와서 자고 갑니다. 처음엔 많이 움츠러들었던 아이였지만 이제는 제법 웃음도 되찾고 할아버지랑 바둑도 두고 함께 된장찌개도 끓입니다. 진우는 작은 월세방으로 이사했지만 표정은 한결 편안해졌습니다. 저녁마다 저희 집에 들러 아이를 재우고 갈 때면 그 눈빛 속엔 뭔가 단단해진 결심이 보였습니다. 그 모습을 보며 문득 깨달았습니다. 우리 아이는 상처받았지만 무너지지 않았다는 걸요. 남편은 구청 노인복지회관에서 바둑을 다시 두기 시작했고 저는 문화센터 글쓰기 강좌에 등록했습니다. 나를 쓰는 시간이라는 프로그램 이름이 이제야 마음에 와닿았습니다. 첫 수업 날 강사가 말했습니다. 자기 인생의 주인공이 되어 글을 써보자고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물이 핑 돌았습니다. 나는 참 많은 시간을 남의 삶을 살았습니다. 며느리 눈치 보고 아들 걱정하고 남편 뒷바라지하고 그것이 가족이고 사랑인 줄 알았지만 그 속에서 나는 나를 잃고 있었던 거였죠. 이젠 나를 찾고 싶습니다. 내가 뭘 좋아하는 사람인지, 어떤 꽃을 보면 웃음이 나는지, 아침 햇살을 받을 때 어떤 기분이 드는지, 그런 사소한 일들이 이제는 너무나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진우가 어느 날 제게 말했습니다. 엄마, 나 이제야 엄마 마음 조금은 알 것 같아요. 그 한마디에 저는 조용히 아이를 안았습니다. 아무 말 없이 오직 진심으로. 부모란 그런 거니까요. 말보다 마음이 먼저 가는 사람. 창밖엔 매화꽃이 흐드러지게 피어 있었습니다. 그 꽃을 바라보며 나는 생각했습니다. 참았던 시간만큼 이제는 피어나야 할 때라고요. 이제는 남을 위해서가 아니라 나를 위해 사는 삶을 살아보려 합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늦지 않았다고 나는 매일 스스로에게 말해줍니다.